안녕하세요. 예, 우리 해끝기 부동산 금융론 해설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부동산 금융론 해설 강의를 끝내드릴 거예요. 자, 먼저 1번 문제. 저당의 유동화에 대한 설명인데 타당한 것을 찾아라, 옳은 걸 찾아라 그랬습니다. 유동화되면 좋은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유동성 위험은 감소를 시켜줍니다. 유동성은 증가되지만 유동성 위험은 감소. 이게 좋은 거니까. 그 유동화는 몇 차에서만 이루어지냐면 2차에서만 이루어져요. 1, 2차에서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유동화는 꼭 2차에서만. 그 다음에 2차 저당시장은 1차 저당시장에서 일단 이루어진 저당을 1차 저당 대출자가 팔게 되는 시장을 말하고, 기존의 저당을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시장을 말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1차 저당 시장과 2차 저당 시장을 구분할 때 2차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대출기관과 투자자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시장이고요. 자금 공급 시장이라 그래요. 자금 공급 시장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혹시 1차 저당 시장은 어떤 시장입니까? 라고 묻거든. 1차 저당 시장은 수요자하고 금융기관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시장입니다. 수요자와 금융기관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시장으로서 자금이 대출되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자금 대출은 몇 차? 1차, 자금 공급은 2차. 수요자가 뜨면 몇 차? 1차, 투자자가 뜨면 몇 차? 2차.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답은 3번이고요. 4번 지문은 저당이 유동화되면 금융기관들이 적은 재원을 가지고도 일부 수요자가 아니라 상당히 많은 수요자나 공급자들에게 자금을 공급해 줄 수가 있다. 그래서 시장 활성화에 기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5번은 뭐 따로 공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답은 3번. 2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유동화가 되면 제가 좋은 일이 발생한다 그랬죠. 그래서 주택금융 확대도 좋은 일이고, 자금이 풍부해지는 것도 좋은 일이고, 자금 대출이 확대되는 것도 좋은 일이죠. 이자율 하락 좋네요. 다양한 상품 설계도 좋고요. 융자받을 수 있는 금액 증가도 좋은 말이죠. 주택금융 활성화 좋고, 건설 촉진 좋고, 주거 안정 좋습니다. 주택금융 확대 좋고, 자가 소유 비중 감소 안 좋습니다. 자가 소유 비중이 증가된다. 다 못 외우니까 유동화되면 좋은 일이 발생합니다. Very good 이렇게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쁜 일 생기면 X예요. 답은 4번. 유동성 증대. 예, 그렇습니다. 유동성은 증대되고요. 유동성 위험은 감소되는 거예요. 담보대출 접근성 개선. 그래서 전부 다 좋은 말이 나와야 되고 나쁜 말이 뜨면 X 이렇게 기억하셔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정리가 되셔야 되고. 3번. 3번. 주택금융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을 찾아라 그랬습니다. 주택금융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을 찾아라. 1번, 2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 3번부터 보겠습니다. LTV는 가치 기준입니다. 가치 기준. 레버리지 따지는 거고, DTI는 소득 기준입니다. 상환 능력 따지는 겁니다. 알고 계시죠?
여기 보니까 게임 끝났는 것 같은데 수요자가 떴고요. 자금이 대출되는 시장이다라고 떴어요. 아까 제가 수요자하고 금융기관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저당시장으로서 대출이 이루어지는 시장은 2차가 아니라 몇 차? 1차라 그랬습니다. 2차는 대출기관과 투자자가 떠야 되고요. 자금 공급 시장이라고 해야 됩니다. 1차는 대출시장, 수요자 떠야 되고요. 2차는 공급시장, 투자자 떠야 됩니다. 답은 4번이고요. 대출 직후라는 말이 떴을 때는 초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초기. 초기에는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원금 균등 상환 방식 너무 센 놈이랑 붙었어요. 걔에 비해서는 원리금 초기 상환액은 적은 거 맞습니다. 왜냐하면 원금 균등이 초기 상환액이 제일 많거든요. 걔보다는 적다. 맞는 표현입니다. 답은 4번. 4번 문제도 가볼까요? 부동산 시장 또는 부동산 금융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을 찾아라 그랬습니다. 1번, 2번은 됐고요. 3번부터 보겠습니다. 통상적으로 고정금리는요, 처음에 시작하는 금리가 높게 시작을 합니다. 말씀드렸고, LTV, DTI가 변경되면요, 당연히 수요가 변화될 수 있거든요. LTV, DTI가 확대되는 게 좋아요. 확대가 되면 내 돈을 적게 박아도 되니까 수요가 증가된다. 이것도 기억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봅시다. 금융기관이 수취한 예금 등으로 대출이 되는 시장이 있는데요. 이걸 자금 공급 시장이라고 했고, 투자자가 뜨면서 대출기관에 공급해주는 시장이 자금 대출 시장이라고 했는데, 아무리 봐도 1차 저당 시장이 요 금융기관이 나와 있는 요 시장입니다. 요거는 자금 공급 시장이 아니라 대출 시장이다 하고 얘가 1차고요. 여기 보니까 누가 떴냐면 투자자가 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자금을 공급해주는 시장, 요게 2차라고 봐야 되고요. 얘가 자금 공급 시장입니다. 그래서 자금 공급 시장이란 표현하고 대출 시장이라는 표현이 바뀐 거예요. 1차가 대출 시장, 2차가 공급 시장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게 바뀌어 있는 답은 5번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수요자하고 금융기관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시장이 1차고요. 얘는 자금이 대출되는 시장 이렇게 해야 됩니다. 수요자가 반드시 떠요. 2차 저당 시장은 대출기관과 투자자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시장으로서요. 이 시장은 자금 대출 시장이 아니라 공급 시장이라고 해야 됩니다. 1차가 대출이 이루어지는 시장, 2차는 1차 쪽으로 자금이 공급되는 시장 이렇게 해야 됩니다. 공급 시장과 대출 시장이 바뀌었습니다. 답은 5번이 되는 그런 문제. 오케이. 이번에는 5번 문제. 자, 5번 문제 들어가기 전에 요거 해야죠. 자, 우리 MBS의 종류는 또다시 종류가 몇 가지로 나뉘어지냐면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MPTS 지분형이죠.
MBB 채권형이죠. MPTB와 CMO 혼합형이죠. 저원위 콜초, 저당권 가져가는 놈은 채무불이행 위험 부담을 합니다. 저원위에 있는 콜초가 MPTS는 222XX 모두 다 투자자입니다. 콜방어 안 되고 초과담보 없어요. 저원위 콜초가 MBB는 발발발 5입니다. 모두가 발행기간이고 콜방어 되고 초과담보 있습니다. MPTB와 CMO는 발22X 세모, 발22X 세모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때 CMO는 만기와 이자율과 원리금이 지급되는 순서가 상이하다, 다르다, 다양하다, 다수다 이런 말이 나와주면 다 CMO입니다. 원리금이 지급되는 순서, 만기 이자율이 상이하고 다르고 다양하고 다수의 채권이면 CMO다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보면 옳은 것을 찾아라 했던 문제입니다. MBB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을 찾아라 그랬는데, 자, 1번부터 4번까지는요. 전부 다 MPTS예요. 전부 다 MPTS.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번에 보니까 지분 성격이다. 지분 성격은 MPTS예요. 그리고 원리금이 투자자한테 간다. 원리금이 투자자한테 가는 것도 MPTS입니다. 초과담보를 제공하지 않는다. 초과담보 없는 것도 MPTS입니다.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불확실성이 크다. 불확실성은 위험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투자자 입장에서 위험이 가장 큰 것은 MPTS입니다. 왜냐하면 채무불이행 위험, 조기상환 위험 둘 다 투자자가 하기 때문입니다. 1번부터 4번까지는 전부 다 MPTS. 그런데 5번에 가니까 자, 채무불이행 위험과 조기상환 위험 부담을 투자자들은 부담하지 않는데요. 그럼 누가 위험 부담한다는 얘기냐면 이 모든 위험 부담을 발행자가 위험 부담해 준다는 거거든요. 두 가지 위험 모두 발행자가 해주는 것은 MBB가 맞습니다. 투자자가 위험 부담하지 않죠. 답은 5번입니다. 그래서 투자자가 두 가지 위험 부담을 하지 않는다 이 말과 같은 말은 발행자가 이 위험 부담을 한다와 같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MBB에 대한 설명입니다. 답은 5번이 되는 그런 문제. 최근에 뭐 MPTS, MBB, MPTB, CMO를 구분하지 못하는 일이 생겨서는 안 된다 하는 얘기이고요. 최근에 나왔던 문제니까 한번 연습하셔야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6번. MPTS는 예, 맞습니다. MPTS는 지분형입니다. 지분형. 2번. MBB는 최초의 주택 저당 채권 집합물에 대한 소유권. 아무리 길어도요. 이건 저당권입니다. 저당권. MBB는 투자자가 저당권을 갖는다? 아닙니다. MBB는 발행자가 저당권을 갖습니다. 누가요? 발행자가. 발발발이거든요. 답은 2번. CMO는 이거 뭐 이런 말이 나와야 됩니다. 다양하다 이런 말이 나와야 됩니다. 위험 수익 구조가 다양하다. MPTB는 혼합형이 맞습니다. CMB에서는요. Commercial 모기지라고 해서 상업용 부동산 저당권을 담보로 발행되는 증권을 CMBS라고 합니다. 원래 MBS는 주택저당권인데 CMBS는 커머셜 해서 상업용 부동산 모기지를 담보로 발행하는 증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문제 답은 2번. MBB는 최초의 주택저당채권 집합물에 대한 소유권, 즉 저당권을 누가 갖는다? 발행자가 갖습니다. 모든 걸 발행자가 다 갖는 게 MBB예요. 답은 2번이 되는 그런 문제. 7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7번. 7번은 제가 그 자산유동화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자산유동화는 ABS거든요. ABS가 시험에 뜨면요, 5번 체크하고 넘어가세요. 이거는 우리가 자산유동화에 관한 법률을 이것 때문에 볼 수는 없어요. 우리는 MBS만 공부하지 자산유동화 ABS는 절대로 보지 마시고 5번 체크하고 넘어가세요. 다행히 5번이는 답이 5번 체크하고 넘어가세요. ABS는 절대로 풀면 안 됩니다. 답은 5번 하고 ABS까지 풀 여유는 없어요. 8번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모기지의 유동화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을 찾아라 그랬네요. MPTS는 무슨 형입니까? 그러면 이거는 지분형입니다. 지분형. MPTB는요. 조기 상환 위험 부담을 발행자가 하고 채무불이행 위험은 투자자가 한다. 틀렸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MPTB하고 CMO 둘 다, MPTB하고 CMO 둘 다 뭐가요? 저원위 콜초과, 저원위 콜초과 발투투 X세모거든요. 발투투 X세모. 근데 여기 말하는 위험이 조기상환 위험이고요. 저당권 가져가는 놈은 채무불이행 위험 부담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MPTB와 CMO는요, 채무불이행 위험을 발행자가 해요. 조기상환 위험은 투자자가 하고, 그래서 조기상환 위험 부담은 투자자가 하고요. 저당권, 채무불이행 위험은 발행자가 부담한다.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이거 꼭 좀 연습하셔야 됩니다. 답은 2번이고요. MBB는 발발발 55니까 초과담보 필요합니다. CMO는 다른, 다수 이런 말이 나와주면 됩니다. 우리나라는 유동화를 중개하는 기관으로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있다. HF가 유동화를 중개하는 역할을 한다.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MPTB는 채무불이행 위험이 발행자고요. 조기상환 위험 부담은 투자자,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답은 2번. 마지막 9번 문제. 이것도 이제 아까 했던 건데 CMO는요, 만기가 다르다 이런 말이 나와줘야 되고요. MBB는 채권형이고 초과담보 제공한다라고 해야 됩니다. 발발발 55. MPTS는 조기상환 위험 투자자가 부담합니다. 조기상환 위험 대부분 투자자가 부담합니다. 조기상환은 언제 이루어집니까? 그러면 조하. 너무 많이 했죠. 금리 하락할 때 조기상환합니다. 조하, 조하 기억하셔야 됩니다. 2차 저당 시장은요, 자금 공급 시장이다라고 해야 됩니다. 오케이. 자금 공급 시장이 맞습니다. 1차 저당 시장은 자금 대출 시장이고요. 2차는 자금 공급 시장입니다. 조하. 조기상환은 금리 상승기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기에 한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답은 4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 이렇게 문제 풀어봤고 4번 문제. 4번 테마.
한국주택금융공사 보금자리론 주택연금 이런 표현이 뜨는데 주택연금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주택연금이 뭐밖에 없었냐면 이렇게 저당권 방식밖에 없었어요. 저당권 방식밖에. 근데 요즘에는 신탁 방식이 새로 생겼습니다. 차이점이 뭔지 느낌 왔습니까? 저당권 방식은 소유권 이전이 되지 않은 채 가입자 명의로 연금을 받아 쓰는 방식이라면, 신탁 방식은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져서 공사 명의로 연금을 받아 쓰는 방식입니다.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긴 한데 배우자 승계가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배우자가 동의를 얻어야지만 승계가 되는 것은 저당권 방식이고요. 동의 없이도 바로 승계가 가능한 것이 신탁 방식입니다. 그래서 동의 받아야 되는 건 저당권 방식, 동의 없어도 승계가 가능한 것은 신탁 방식이 됩니다. 둘 다 승계는 됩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중에서는 반드시 주거 목적의 오피스텔만 얘기하셔야 됩니다. 업무 목적의 오피스텔은 안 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1번은 왜 틀렸냐면 주택 소유자와 배우자 일단 틀렸습니다. 주택 소유자 또는이라고 해야 됩니다. 둘 중에 한 분. 그 다음에 기준 가격이 아니라 공시가격입니다. 10억 아니고 12억이고요. 그래서 얘는 틀린 부분이 세 군데예요. 주택 소유자 또는 배우자가 공시가격 12억 이하의 주택이라고 했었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1번. 2번은 정답이네요. 담보를 제공하는 방식은 저당권 방식이 있고요. 신탁 방식이 있습니다. 답은 2번이고. 그 다음에 배우자가 승계를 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면 승계 당연히 되죠. 물론 동의를 받아서 승계하는 것도 있고 동의 없이 승계되는 것도 있는데 승계는 일반적으로 됩니다. 주거 목적의 오피스텔은 당연히 가입할 수 있다라고 해야 됩니다. 주거 목적의 오피스텔은 가입이 가능하다. 주택연금 받을 권리는요, 양도, 압류, 가압류로부터 보호됩니다. 압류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옳은 걸 찾으라고 했고 답은 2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 뭐 간단한 문제니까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이번에는 2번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 한국주택금융공사 주택연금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을 찾아라 그랬습니다. 자, 요거 앞에다가 아닙니다. 뭐 저당권 설정하는 방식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됐고, 대출 잔액은 누적된다, 증가됩니다. 돈을 계속 받아 쓰는 방식이기 때문에. 3번은 생존해 있는 동안에 연금 받을 수 있는 방식이고요. 업무시설인 오피스텔은 제외됩니다. 여기 주거 목적의 오피스텔만 포함이 된다라고 해야 됩니다. 오피스텔이 되긴 되는데 주거 목적만, 주택연금이기 때문에 그래요. 답은 4번이고, 요거 한번 연습하셔야 됩니다. 담보주택 가격이 하락되었을 때 위험부담은 누가 합니까? 그러면 콕 집어서 한국주택금융공사 HF가 위험부담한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택가격이 떨어지더라도 비소구 금융이기 때문에 가입자는 위험부담하지 않고요. 금융기관도 위험부담하지 않습니다. 보증을 했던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위험부담한다라고 기억하셔야 되겠죠. 맞아요. 답은 4번이 되는 그런 문제. 3번 더 가볼게요.
부동산 금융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을 찾아라 그랬습니다. 자, 지분금융에 해당되는 것은요, 리츠하고 조인트벤처다. 맞습니다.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후기로 갈수록 원금이 커지는 거 맞습니다. 이렇게 원리 할 거거든요. 이자는 줄지만 원금이 커집니다. 주택노후연금은 연금 개시 시점에서 소유권이 연금 지급 기간으로 이전된다 그랬는데, 요거 28회 때까지만 하더라도 주택연금에 저당권 방식만 있었고 신탁 방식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앞에다가 저당권 방식이라고, 저당권 설정 방식이라고 좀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저당권 설정 방식에서는 주택연금의 개시 시점에서 소유권이 이전되지 않습니다. 신탁 방식만 소유권이 이전돼요. 그래서 저당권 방식은 소유권이 이전되지 않는다. 답은 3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 MBB는 채무불이행 위험 부담을 누가 해야 되면 발행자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발행자는 투자자에게는 돈을 지급해야 돼. 이게 채무불이행 위험 부담을 누가 한다는 뜻이에요? MBB는 발행자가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수요자들이 채무불이행 하더라도 발행자들은 투자자에게 원리금을 지급해야 됩니다. 5번 CMO는 뭐 이런 말이 나와야 됩니다. 상환 우선순위 만기가 다른, 다양한 이런 말이 떠야 됩니다. 연금 지급기간으로 저당권 방식은 이전되지 않습니다. 답은 3번. 마지막 이제 부동산 금융의 동원 방법 문제를 풀고 금융론 마무리할 거예요. 지분금융은 신조리 증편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답은 3번이고요. 나머지 주택상환사채, 신탁금융, ABCP, MBB 이런 것들 전부 다 부채금융입니다. 부동산 금융의 종류 기억하셔야 되겠죠. 2번 프로젝트 파이낸싱. 진짜 많이 했었습니다. 옳은 걸 찾아라 그랬는데 사업주의 모든 자산 아니에요. 장래 발생할 것만. 장래 발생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아니면 세 글자로 사업성 하셔도 됩니다. 사업주의 재무상태표 잘 나왔어요. 부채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이걸 부외금융이라고 하고요. 이건 누구 장점입니까? 그러면 사업주 장점입니다. 해당 프로젝트가 부실화되는 순간 금융기관의 대출기관에 채권 회수는 영향이 없는 게 아니고 채권 회수가 곤란해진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금융기관도 부실해집니다. 일정한 요건을 갖춘 프로젝트 회사는 법인세 감면받을 수 있다. 감면 가능합니다. 답은 4번이고요. 프로젝트 사업의 자금은 차주가 임의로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독립된 계좌, 위탁계좌, 에스크로 계좌로 관리가 된다라고 해야 됩니다. 절대로 임의로 관리하지 않습니다. 옳은 걸 찾아야 되기 때문에 답은 4번이 정답이 됩니다. 3번 문제로 가보도록 할까요? 3번 역시 프로젝트 금융입니다. 틀린 것을 찾아라 라고 했는데 이런 말이 나와야 됩니다. 미래 발생할, 이 말이 나와주면 됩니다. 미래 발생할이 뜨면 현금 흐름도 괜찮고 사업 자체의 자산도 괜찮습니다. 이 말이 핵심입니다. 미래 발생할 뜨면 무조건 맞습니다. 1번 오케이.
화살 표시 위로거든요. 그래서 혹시 금리가 어떻지? 그러면 높다고 하시면 되고요. 수익은 어떻지? 높다고 하시면 됩니다. 다 높아요. 프로젝트 자금은요, 자체 계좌를 통해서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독립된 위탁 계좌로 관리가 됩니다. 답은 3번이고요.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프로젝트 금융이 부실화되면 비소구 금융이기 때문에 청구를 못해요. 그래서 금융기관이 부실화됩니다. 이유는 채권 회수가 곤란해서 그렇습니다. 채권 회수가 곤란해서요. PF 대출은 비소구 금융 그러셔도 되고 제한소구 금융 하셔도 됩니다. 우리 부동산학에서는 두 개 비소구가 있다 그랬죠. 상속인에게 상환 청구를 못하는 주택연금도 비소구고요. 사업주한테 청구를 못합니다. 사업주한테 청구를 못하는 PF 대출도 비소구 금융입니다. 제한소구 금융도 괜찮습니다. 소구 금융 그러면 틀려요. 비소구 또는 제한소구 이렇게 정의를 하시는 겁니다. 틀린 걸 찾아야 되니까 답은 3번이 되는 그런 문제. 4번. 요거 한번 연습해 놓으세요. 자, 금융기관이 PF 대출로 돈 빌려주면 엄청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사실은 이건 좀 실무적인 방법인데 실무적으로 에스크로 계좌를 운영합니다. 자금 관리를 갖다가. 그리고 너 책임 준공해 이렇게 요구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증 같은 신용보장을 더 요구합니다. 추가 출자 더해 이렇게 요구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시행사 너네가 챙겨가는 개발 이익은 후지급할래 요렇게 요 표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금융기관은 지네들 위험 줄이기 위해서 더 이상 상환 청구도 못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시행사 너네 이익은 나중에 가져가 후지급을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답은 5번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풀 수 있어야 되고요. 5번 문제부터 한 6문제 정도가 부동산 투자회사인데 이게 지금 1번부터 3번까지가 전부 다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예요. 보세요. 지점 설치할 수 있고 직원 둘 수 있다. 실체가 있는 회사고 전문 인력을 두고 직접 수행한다. 그리고 전문 인력을 포함한 임직원 두고 직접 수행한다. 그리고 이건 전부 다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지 위탁관리나 기업 구조조정이 아닙니다. 답은 3번이고 자본금은요 57에 35 빵빵이거든요. 근데 뒤에 걸 먼저 읽을게요. 자기관리는 설립할 때 자본금이 5억, 이거는 맞아요. 근데 기업 구조조정은 설립할 때 자본금이 3억입니다. 10억짜리는 없어요. 4번 틀립니다. 1인당 주식 소유 한도예요. 1인당 주식 소유 한도가 얼마냐면 자기관리하고 위탁관리까지는 50%를 초과할 수가 없어요. 1인당 소유 한도 그러면 55, 10x 하거든요. 기업 구조조정은 제한이 없지만 위탁관리는 50의 제한이 있습니다. 50 제한입니다. 옳은 걸 찾으라고 했고 답은 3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 풀 수 있어야 되고요. 이번에는 6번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6번.
부동산 금융에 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을 찾아라 하는 문제입니다. 부동산 금융 틀린 걸 찾아라. 요 문제는요, 정답을 그 1번 옆에다가 3번도 좀 추가해 두시기 바랍니다. 복수 정답 처리가 되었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풀어드리는 거거든요. 정답 1번, 3번 복수 정답. 먼저 1번 지문은요, 보니까 명목회사라고 했고, 부동산 투자회사 중에서 명목회사고, 기업의 구조조정을 위해서 이제 부동산 매입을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기업 구조조정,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투자회사가 명목회사입니다. 답 1번 하시고, 2번은 됐고 3번. 코픽스는 대출금리가 아니라 기준금리입니다. 기준금리. 코픽스는 기준금리예요. 대출금리가 아니라. 그럼 대출금리는 뭐와 뭐로 결정이 되냐면 기준금리 플러스 가산금리로 금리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코픽스는 대출금리 중 기준금리 역할을 한다라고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1번, 3번 복수정답 처리가 되는 그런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요걸 출제원들이 잘못 출제해서 복수정답이 되었던 문제라서 한번 읽어드려 봤습니다. 답은 1, 3 복수정답. 실제로 복수정답 처리가 되었던 문제예요. 7번. 우리나라 부동산 투자회사에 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을 찾아라. 57에 35 빵빵 해놓고 갑니다. 자기관리는 설립자본금이 5억 맞습니다. 위탁이나 기업구조조정은 설립이 3억이 맞고요. 공인중개사? 괜찮아요. 5년 이상 종사하면 전문인력 될 수 있습니다. 위탁관리는 본점에 지점 설치할 수가 없어요. 직원도 안 됩니다. 부동산 투자회사는 설립할 때는 현물출자가 불가능합니다. 최저자본금 갖춘 후만 가능하지 설립할 때는 현물출자 불가능이라고 해야 됩니다. 현물출자는 설립 시는 불가능, 최저자본금 갖춘 후에는 쌉 가능. 기억하고 계시죠? 네, 정리가 되셔야 됩니다. 틀린 걸 찾으라고 했으니까 답은 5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돼요. 오케이. 8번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8번. 자본금입니다. 또 57에 35 빵빵 이렇게 해놓고 갑니다. 자기관리는 설립자본금 5억 맞고요. 2번은 그냥 건너뛰세요. 3번 위탁은 본점에 지점 설치할 수 없고요. 직원을 고용하거나 상근 임원을 둘 수도 없어요. 이거는 앞에 두 글자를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에 대한 설명입니다. 답은 3번. 감정평가사 좋고요. 공인중개사 괜찮아요. 5년 이상 종사하고요. 석사학위 이상 소지자는 3년입니다. 위탁관리나 기업구조조정은 설립자본금이 3억입니다. 1번이랑 연결하면 자기관리는 설립할 때 5억, 위탁이나 기업구조조정은 설립할 때 3억이 되는 겁니다. 틀린 걸 찾아야 되니까 답은 3번이 되는 그런 문제. 오케이. 9번도 가볼게요. 9번. 문제 쉽습니다. 외워만 놓으면.
자, 제목을 박아놨습니다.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라고 박아놨습니다. 제가 보는 것만 같이 볼게요. 최저자본금을 얘기했습니다. 최저자본금은 70억입니다. 그 다음에 자산관리회사에다가 업무를 위탁하지 않습니다. 자기관리는요, 절대로 자산관리회사 업무를 위탁하지 않고 지가 직접 자산운용을 하는 회사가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예요. 자산관리회사에다가 업무를 위탁하는 회사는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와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투자회사만 자산관리회사에 위탁을 합니다. 우리 틀린 걸 찾아야 되니까 답은 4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10번 가볼게요. 10번. 10번은 못을 박아놨습니다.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라고 못을 박아놨습니다. 1인당 소유한도가 50, 50X거든. 그래서 50% 제한되는 거 맞습니다. 위탁관리. 내부 통제 기준은 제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부 통제 기준은 자자라고 해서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나 자산관리회사처럼 실체가 있는 회사만 내부 통제 기준을 제정합니다. 틀린 걸 찾아야 되니까 답은 2번. 자산관리회사에다가 업무를 위탁한다. 예, 맞습니다. 위탁관리나 기업 구조조정은 자산관리회사에다가 위탁을 합니다. 4번은 됐고, 설립자본금은 3억이 맞습니다. 자기관리는 5억이지만 위탁이나 기업 구조조정은 설립자본금이 3억이 맞죠. 정답은 몇 번? 2번. 내부 통제 기준은 자자만 내부 통제 기준을 제정해서 시행한다. 두 문제 남았습니다. 11번. 부동산 투자회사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을 찾아라. 57에 35 빵빵. 자기관리는 설립자본금 5억 맞습니다. 답은 1번이고요. 위탁관리는 설립자본금 3억은 좋았는데 영업인가를 받거나 등록한 날로부터 6개월이 지났을 때는 30억이 아니라 50억입니다. 최저자본금입니다. 자기관리와 기업 구조조정은 둘 다 실체형이다. 기업 구조조정은 실체형이 아닙니다. 본점에 지점 설치할 수 있고 임직원 둘 수 있는 건 위탁관리가 아니라 자기관리라 그랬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요, 금융기관으로부터 자금을 차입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2배까지, 특별결의가 있으면 10배까지 자금 차입이 가능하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문제 답은 자본금 하나로도 풀 수 있는 문제, 답은 1번입니다. 12번, 우리 초초요약에서 제가 한번 풀어드렸던 문제예요. 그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에 자산운용 전문 인력이 될 수 있는 사람, 딱 세 사람 있었습니다. 감정평가사 3년은 안 됩니다. 5년 이상 종사해야 됩니다. 기억 틀리고요. 공인중개사 5년은 맞습니다. 부동산 투자회사 3년 근무하면 안 됩니다. 석사학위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3년이 맞습니다. 그래서 모두 고른 것을 찾아라 그랬기 때문에 답은 니은 니을 해서 3번이 정답이 됩니다. 근데 시행령까지 한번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자, 가세요.
감정평가사, 공인중개사 5년이고요. 부동산 관련 석사학위 이상 소지자는 3년입니다. 시행령은 제가 밑줄 좀 그어드릴게요. 부동산 투자회사, 자산관리회사, 부동산 투자 자문회사, 그리고 외국의 부동산 투자회사에 일단 5년 근무하고, 5년 근무하고 다섯 가지 업무입니다. 사고 팔고 취득 처분, 그리고 관리개발 자문, 사고 팔고 취득 처분, 그리고 관계자라고 해서 관리개발 자문 등에 3년 이상 더 종사하면요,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의 자산운용 전문 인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3번은 시행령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쥐어짜내면 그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의 자산운용 전문인력 되는 사람, 라이센스 자격증 가지고 있는 사람은 공인중개사, 감정평가사 5년, 그 다음 석사학위 이상 소지자 3년, 부동산 투자회사, 자산관리회사, 부동산 투자 자문회사, 외국의 부동산 투자회사에 일단 5년 근무하고 사고 파는 업무, 취득 처분, 관계자, 관리, 개발, 자문 업무에 3년 이상 더 종사하면요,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의 자산운용 전문인력이 될 수가 있다까지 한번 빡빡 긁어서 <laughs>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하셨죠? 여기까지가 부동산 금융론 관련되는 기출문제 풀이였고요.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부동산 개발 2개 정도, 감정평가 3개 정도, 그래서 한 5강만 더 하면 해설 끝판왕 기출문제도 모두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한 5강 정도 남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뭐 좀 길게 하면 6강 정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설 끝판왕 기출문제도 이제 서서히 끝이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시겠죠? 우리는 다음 영상 부동산 개발 관리 마케팅론에서 만나기로 해요. 오늘 금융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다른 영상 보기, 댓글 달아주시면 강의를 제작하는 사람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 부탁해요. 안녕. 부탁해요.